측정하고 있습니다.
마우스 잠깐 쓸게.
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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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들 나 쉬는 날 뭐 편집하려고 아주 작정을 했네? 사람 휴방하는데 다 사정이 있어서 휴방하는 건데.
업로드를 측정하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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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미쳤나 저게 지금! 저딴 걸 다 어디서 가져온 거야?
핑크스를 진행 중입니다.
어이 미친 것 같아! 어!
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.
잠깐만. 다운로드 멀쩡한데?
아, 이것도 안 나오는 거긴 해요. 근데 지금 방송 중이라서.
아니 아까는 이 점대였어.
아, 그래요? 이거 인터넷 문제 같아요. 이거 아까부터 이렇게 오늘 방송 안 된 게 지금 인터넷 복구됐을 때 말짱한 거 보니까 컴퓨터 문제는 아니고 인터넷 문제니까 이거.
이런 것만 보내면 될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흥분하지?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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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. 저 고물창고 새끼가 만들었지. <laughs> 저기다가 또 소스는 어디서 쳐 집어가지고. 아, 나 저 새끼 죽이고 싶다. 저 새끼 찾아가지고 죽여야 되는데. 야, 지금 멀쩡한 거 같지 않냐, 컴퓨터? 미친놈이 저걸 doubling 했어? 너 doubling 했어? 저, 나 아래 가운데 있는 게 저게 지금 뭐야? 얘가 미쳤나 보네, 그냥.